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주말 아침입니다. 여러분들은 뭐 휴식은 잘 하고 계신가요? 어, 주말 아침에 일어나서 베란다에 나가보니까 또 예쁜 아가들이 예쁜 짓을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저 혼자 보려니까 아까워서 영상을 한번 찍습니다. 어, 지금 요 밑에 보이는 아이들은 저번에 이렇게 어, 어, 위에 적심을 해서 이렇게 아이들을 어, 어, 뿌리 내림 하려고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다 심어 놨었거든요. 심어 놓고 난 다음에 이 아이들은 아직 물을 주지 않고 이제 뿌리 내림을 하도록 제가 기다리는 상태인데요. 어, 기다리는 상태인 동안 제가 오늘 아침에 밖에 나가 보니까 이 아이들이 눈에 띄어서 이제 요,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위에를 이제 커팅을 하고 밑에 아이들 아닙니까? 그죠? 어, 밑에 아이들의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여기 보시면 백모당금인데요. <laughs> 자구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제가 윗머리를 커팅을 했더니 위기의식에서 이렇게 예쁜 자구를 내고 있답니다. 너무 예쁘죠? 또 이 아이는 브리토지금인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지금 자구를 발생시키고 있죠. 참 신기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니크셔나 금인데요. 여기 보시면 어, 여기 요 안쪽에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죠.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요 속에 조그만 자구가 올라오고 있죠. 사랑스럽죠? 여보세요. 조그만 한 자구가 요, 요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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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십니까? 저 끝에 지금 조그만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. 요거는 커스피다금입니다. 요는 좀 잘 보이죠? 여기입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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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죠. 또 여기 보시면 얘는 브리토지금입니다. 제가 잎을 한 장만 놔두고 어, 커팅을 했는데 여기 보이십니까?
요게 끝에 옆에 보이시죠? 이 한 장의 잎으로도 광합성 작용을 해서 요렇게 아기 자구를 내고 있답니다. 사랑스럽죠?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이 모습을 자세히 안 보다가 오늘 어떻게 됐나 자세히 쳐다보니까 요렇게 예쁜 아기 자구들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사랑스러워서 제가 또 저 혼자 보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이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요렇게 자구를 내고 있답니다. 얘도 저번에 윗머리 뿌리 내림 했는 아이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또 앉아 제가 요 아이를 이쪽 편으로 이렇게 옮겼거든요. 옮기고 나니까 여기서 또 요렇게 자구를 내고 있는 거예요. 신기하죠? 요 커스피다금 한번 보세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고 또 잎이 하나 떨어졌는 게 있어서 얘는 잎꽂이도 되는 아이들이거든요. 요 아이들은 전부 다 여섯 아이들은. 그러니까 잎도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하나 꼽아놨어요. 뿌리 내림이 또 될지 몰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아기 자구를 내고 있는 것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니크시오나금 요 한번 보세요. 요 짬에 나이가 요 내는 거. 아우, 얘는 하나만 내나 두 개 내나 한번 볼까요? 이쪽에서는 아직 안 내네. 요 하나 내고 있네요. 요렇게 이제 위기의식을 느낀 거죠. 제가 커팅을 하니까 빨리 번식을 해서 어, 자기의 존재를 남기려고 하는 이런 본능이 식물에도 있는 거예요. 어, 사람과 동물과 식물이 저는 똑같은 이치라고 늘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본능적으로 어, 제가 윗머리를 커팅을 했더니 아기 자구를 이렇게 발생시키고 있습니다. 이거는 커팅했는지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. 그러면서도 이 아기 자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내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. 정말 생명이라는 것이 신비스럽죠. 그래서 저는 늘 놀랍답니다. 또 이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제가 여름에 아이보리가 너무 군생으로 복잡하면 어, 아이보리를 거의 녹아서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보리를 어, 커팅을 해서 어, 이렇게 전부 다 어, 자, 자구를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번식을 했답니다. 그랬더니 이 속에서도 지금 아기 자구가 성장하고 있고 또 아기 자구를 발생시키고 있거든요. 이 속에서도 지금 여보세요. 여 보이십니까? 여기 보이시죠? 요 속에서도 아기 자구가 지금 발생되고 있죠. 이렇게 보니까 보이시죠? 그런데 어 제가 이제 또 이거는 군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어, 군생으로 되어서 이렇게 아기 자구를 어, 발생시키고 또 성장시키고 있는 반면에 제가는, 제가 이거는 하나의 아기로 앉아 또 분리 작업했는 거잖아요. 앉아 적심했는 아이인데 여기서도 또 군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 보세요. 하나의 아기 속에서 또 여러 아이가 지금 탄생하고 있죠. 정말 사랑스럽죠. 여보세요. 안에 세 개 막 몇 개나 들어있죠. 아기들이. 여 보이시죠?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는 아이보리가 이거 하나였는데 지금 아이보리가 도대체 이거 몇 개나 됐습니까? 또 여기 한번 보세요. 우리 강아지가 저 왜 저러노? 옆에 뭐 이사 오는 집이 있어서 시끄럽게 하니까 놀래서 막 그르렁거리네요. 여, 그래, 독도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이제 아기 자구를 요는 더 크게 많이 보이죠? 이렇게 해서 또 군생을 이룬답니다. 엄마 밑에서 아기 자구를 만들어내어서 이렇게 앉아 군생을 이루는 거죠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어, 여름 되기 전에 미리 손을 다 썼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때까지 자랐는 아이죠. 저는 이까지 뭐 볼 시간이 없어가 안 보았더니 오늘 아침에 좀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자세히 좀 앉아 쳐다봤더니 이렇게 아기들이 어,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네요. 그러니까 어, 좀 어, 아기 자구를 잘 내는 아이도 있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 아기 자구를 안 내고 있네요. 보니까. 그리 이제 좀 빨리 성장하는 아이도 있고 좀 늦게 하는 아이도 있죠. 그러니까 얘가 쑥쑥 키가 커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른 아이보다 와 이렇게 유별나게 키가 커 올라오노 이래 생각하고 있었더니 이보세요. 아기 자구 내느라고 그래 앉아 키를 이렇게 어, 키웠는가 봐요. 참 신기하죠, 여러분. 아, 이렇게 다육이가 신기하고 신비로워서 정말 우리 독도가 왜 이러니 그만. 이래서 제가 어, 아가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아이보리가 처음에는 어, 군생 한 개였었는데 이렇게 지금 아이보리가 지금 뭐 이렇게 다섯 개가 또 더 늘어났는데다가 이 새끼 자구까지 내 가지고 이거는 지금 잘 보이지는 않네요. 보니까 어, 여기서는 아직 잘 보이지 않네요. 새끼 자구까지 내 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앉아 아이보리 부자가 됐습니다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, 발색이 더 되면 어, 끝라인이 약간 좀 노란색 빛으로 훨씬 더 앉아 짙게 앉아 발색이 됩니다. 아직 발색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. 점점 겨울이 들었으면 발색을 더 많이 해야 되고요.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잎장이 상당히 두껍죠. 그래서 다른 아이들 물 줄 때 이 아이는 항상 한 타임, 두 타임 제가 물을 건너뜁니다. 왜냐하면 지금 상태에 입, 입이 이만큼 입 두꺼운데 올겨울을 놔도 괜찮을 정도로 이제 물, 이, 입이 가득 차 있습니다. 물이. 그래서 뭐, 어, 물은 더 뭐 지금 봐가면서 주지 아직은 별 줄 이유가 없어요. 이만큼 이제 보시면 물이 찾는 걸 보는 거를 이제 느끼게 하는 게 요 잎장의 단단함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. 특히 잎이 이렇게 두꺼운 아이들은 물이 탱탱하기 때문에 어, 절대로 물을 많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, 아, 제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렇게 어, 아기들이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 혼자 보려니까 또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러분들도 요 예쁜 아기 자구들 모습을 한번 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어, 영상을 한 찍었습니다. 요 밑에서 요렇게 나오는 이 아기 자구 한번 보세요. 참 대단하죠. 이 돌도 다 밀어내고 입으세요. 이 돌도 다 밀어내고 이렇게 앉아 아기 자구를 만들어낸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이 돌들을, 이 무거운 돌을 다 밀어내고 여보세요. 보이죠? 저기 조그만 아가. 이 돌을 다 밀어내고 저 약한 아가가 어, 힘을 다해서 이제 아기 자구를 만들어낸답니다. 참 신기하죠? 여보세요. 참 신기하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. 참 다육이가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. 감사합니다.